안녕하세요. 주식의 정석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요청해주신 종목에 대한 리뷰를 해드려 봅니다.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의 원금 회복을 넘어 큰 수익의 성공 투자를 반드시 기원드리겠습니다. 종목 리뷰에 앞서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에 너무 현혹되고 있다고 말씀 주셔서 간단하게 언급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가끔 보면 다양한 핑계로 정작 자신은 매매하지 않거나 적은 비중으로 매매하면서 불특정 다수의 여러 사람들에게는 확신에 찬 언변으로 현혹시키거나 매매 영상을 미리 찍고 나서 수익일 때만 영상에 섞어 업로드하여 현혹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는 주식 투자를 계속할 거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경계 대상 일 호입니다. 자, 그럼 오늘 얘기할 리뷰 종목은 호텔신라입니다. 호텔신라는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코로나 국면에서 차트가 이 정도의 위치를 보이고 있다면 우량한 종목에 대한 바닥권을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공략할 만한 좋은 종목입니다. 솔직히 말해 호텔신라가 삼성 이재용 부회장이 구속 수감된 것을 굳이 언급하지 않더라도 주식의 정석 입장에서 볼 때 코로나보다 더 나쁜 악재는 없습니다. 이번 국내장에 대한 고점 논란 혹은 하락장 임박에 대한 리스크가 실제로 벌어진다 하더라도 호텔신라의 경우 더 이상 빠질 자리가 있을까 합니다. 코로나의 여파로 직격탄을 받았으나 집안의 경영권 분쟁이 상대적으로 현저히 적고 초일류 기업의 안정된 백그라운드를 바탕으로 빠르게 안정세를 보일 것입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완전히 잡혔다고 볼 수는 없지만 반드시 이천이십일 년에는 완전히 극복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후원의 힘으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개인 투자자가 주식으로 더 이상 손해보지 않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